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오늘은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샘가에서는 레위기서를 묵상하는데 오늘이 스물다섯 번째 시간이죠. 십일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정한 것과 부정한 짐승 네 번째 시간이죠. 내가 거룩한 즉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은 이스라엘이 질병에서 보호를 받을 뿐 아니라 다른 민족과 구별하시기 위해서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가르쳐주고 부정한 것으로 규정된 모든 생물의 사체를 접촉했을 때에 부정하다 하셨습니다. 또한 부정한 것에 접촉한 생활 도구까지 부정하다 하셨죠. 그리고 그 부정함을 씻는 정결 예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일 장의 마지막 부분인 본문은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이 가증하니 부정하게 되지 않도록 먹지 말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거룩하니 자기 백성도 거룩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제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는 길짐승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하신 부분이죠. 본단락은 앞에서 주어진 중요한 지침을 다시 반복하며 길짐승에 대한 전반적이고 포괄적인 권면을 담고 있습니다. 즉 배로 밀어 다니는 것, 네 발로 걷는 것, 여러 발을 가진 것 등은 부정하고 가증한 것이라고 규정합니다. 여기서 가증하다라는 말은 오염되다라는 뜻으로 부정한 것과 가까이하여 자기를 부정한 것에 오염시키지 말라는 의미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하여였습니다. 모든 죄의 기본적인 속성은 하나님에 대해 적의를 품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죠. 세상의 모든 더러운 것과 구별되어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일입니다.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하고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닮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거룩하시기에 그 백성들도 거룩하게 하라고 했죠. 거룩하다라고 하는 본래의 뜻은 분리하다, 구별하다라는 뜻으로 세상에 속되고 부정한 것에서 분리하고 구별시켜 자신을 성결하게 하는 것을 의미하죠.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이죠. 하나님은 자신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의 자녀인 하나님의 백성들도 세상의 모든 부정에서 분리하여 성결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레위기서를 보면 모든 것을 세 부분으로 분리하는데 거룩한 것과 정결한 것, 그리고 속된 것이라 했습니다. 정결은 세상에 속된 것에서 분리되는 것이라면 거룩은 하나님과 접촉하고 그에게 속하여 닮아간다는 의미가 있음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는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한 것이니라 라는 내용입니다. 십일 장에서 언급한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에 대한 결론 부분이죠. 부정한 생물을 먹지 말아야 했습니다. 또한 사체를 만지거나 옮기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혹시 부지 중에 접촉하여 부정하게 되면 정결 규례로 벗어나도록 했습니다. 이같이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규례를 주신 것은 위생학적인 이유보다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자기 백성들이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하기 위한 신앙적, 영적 측면이 더 강하다고 할 수 있겠죠. 신약에 와서는요, 이 규정들이 대부분 폐지됐습니다. 그러나 그 의미와 뜻은 버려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참된 성결이 종교적 표식이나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표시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이제 나의 판단과 분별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판단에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따라서 사느냐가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사랑하는 생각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첫째로 세상의 모든 더러운 것과 속된 것에서 떠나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하는 말씀이죠. 둘째로 정결은 세상에 속된 것에서 분리되는 것이라면 거룩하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 접촉하고 그에게 속하여 닮아간다는 그런 의미라고 하는 사실이죠. 셋째로 개개인의 판단과 분별은 각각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분별하시고 명하신 말씀을 나침반으로 삼아 따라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이 귀한 말씀 깊이 묵상해야 할 내용들입니다. 우리는 세속에서 하나님에게로 돌이킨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 같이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할 존재들입니다. 나의 판단 분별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별하시고 명령하신 말씀을 나침반으로 삼아 따라야 할 그러한 존재들임을 잊지 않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